안녕하십니까, 김동길 대표입니다. 자, 오늘 HLB하고 시황 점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레인보우로보틱스 로봇주 또 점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거래량이 HLB가 70만 주 넘는 거래량이 나왔어요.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시가총액 5조 원이 넘는데 거래량이 70만 주면은 적은 거죠. 이제 곧 거래량이 터질 가능성이 좀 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9월달 간암신약 재허가 신청, 이게 확률이 얼마 정도 되느냐라고 이제 질문을 주신다면은 저는 한 반 50% 정도 된다고 봐요. 나머지 50%는 뭐 10월달이나 12월달 또는 12월달 이렇게 3개월 중에 하나 선택해서 진행을 할 것으로 보고, 또 너무 12월까지 너무 늦게 이게 재허가 신청을 하게 되면은 또 FDA에서 전면 또 재실사를 또 요구할 수 있는 그런 경우가 또 생길 수가 있죠. 왜냐하면 이제 시간이 너무 늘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회사에서는 너무 늦게 이게 신청을 하는 것도 리스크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이번 달에 신청할 가능성도 저는 한 확률상 50%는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먼저 시황을 보시면은 미 연준에서 금리를 0.25% 내렸어요. 그래서 기준금리가 4.25%로 됐고, 그래서 한국은행 같은 경우는 지금 금통위 기준금리가 2.5%입니다. 그래서 한국하고 미국하고 금리차가 1.75%가 되죠. 그래서 금리차가 굉장히 지금도 차이가 많이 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미 연준에서 올해 두 차례 추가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결국은 만약에 두 번에 걸쳐서 0.25%씩 두 번에 걸쳐서 금리를 인하하게 되면은 3.75%가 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내 기준금리보다 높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미 연준에서 금리를 두 차례 더 인하를 하게 된다면은 가장 크게 수혜를 받는 종목들이 제약 바이오 종목들, 그 다음에 로봇주들입니다. 로봇주들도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게 지금 <clears throat> 로봇주 같은 경우는 태동기단 말이야. 태동기. 그렇기 때문에 자기들이 이제 관련 회사들이 자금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자금 조달을 많이 해야 돼요. 그래서 기준금리가 이게 낮으면은 아무래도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기 전에 쭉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보시면 오늘 로봇 관련주들이 상당히 급등한 종목들이 많아요. 반도체 관련주들은 전체적으로 좀 쉬어가는 분위기고, 제약바이오 종목들도 전체적으로 쉬어가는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게 종목들이 순환매가 돌 수 있는 종목들을 말씀드리면은 세 가지예요. 반도체, 로봇 테마주, 제약바이오 종목들 세 가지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2차전지 관련주들은 되도록이면 여러분들 2차전지 관련주들은 손대지 마세요. 이게 이제 2차전지 관련주들은 이게 에코프로 BM인데 여러분 잘못하면은 이런 데서 이렇게 높은 가격에 들어가면은 물려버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저는 2차전지 종목들은 끝났다고 봐요. 그래서 2차전지 관련주들은 되도록이면 하지 마라. 삼성 SDI, 뭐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이런 종목들 있잖아요. LG화학 이런 종목들, LG 에너지 솔루션 이런 종목들 웬만하면 2차전지 관련주들은 손을 안 대는 게 좋다. 왜냐하면은 2차전지 이제 섹터가 이게 중국에서 경쟁자가 새롭게 치고 올라오는 경쟁자들도 많고 그러기 때문에 단가 경쟁이 치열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다 보면 일단 마진율도 줄어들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성장하기가 힘들다. 성장이 끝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거, 경쟁이 치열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에코프로 BM 같은 경우는 2023년도에 58만 원 할 때 이때 이제 고점을 확 찍어, 이때 이제 거의 다 고점을 다 찍었어요. 저는 이때 뭐라고 했냐면 2차전지 끝났다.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뭐 이런 종목들 다 정리해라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후로 굉장히 힘든 큰 조정이 나왔는데 당분간은 제가 보기에는 2차전지 종목들은 좀 손을 안 대시는 게 좋다. 왜? 잘못 사면은 이게 올라오질 않아요. 이게 본전 이상으로 올라오질 않습니다. 높은 가격에 사버리면은. 그래서 리스크가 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가 이제 HLB 종목을 굉장히 선호하는 이유가 뭐예요? HLB는 이게 빠졌다가도 굉장히 탄력이 좋잖아요. 또 급등이 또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HLB 같은 경우는 호재성 재료가 지금 살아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이제 2차전지 관련주들은 아직까지는 좀 이게 주가가 지지부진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로봇주들은 전체적으로 지금 상당히 강해요. 로보틱스, 로보스타도 오늘 54,800원 찍었고, 그죠? 클로봇도 상승이 나오고 있고, 로보틱스도 신고가 가고 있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로봇 관련주들은 좋다. 그래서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그런데 오늘 볼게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제가 추천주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오늘 매매 동향을 보시면 외국인들이 12만 주 매수가 들어왔고 기관들이 11,000주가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오늘 장중에 장중에 이 종목이 32만 1,500원까지 찍었어요. 8%, 장중 8% 찍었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제가 27만원, 28만원대 추천을 드렸는데 지금 뭐 10% 넘는 수익 구간이죠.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대장주인데 부품주들이 먼저 좀 치고 갔다면은 이 종목은 좀 쉬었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 여기서 강하게 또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종목이 또 대장 노릇을 할 가능성이 좀 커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목표가 올 때까지는 일단 홀딩 하시다라는 말씀드렸고, 왼쪽 상단 연락처로 문자 리딩 신청하세요. 문자 리딩 받으신 분한테 이 종목 목표가 다 설정해드렸기 때문에 이번 달에라도 강하게 또 치고 올라오면은 목표가 부근에서 수익을 크게 보고 정리를 할 예정이고, 그리고 이제 후속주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속주는 이제 바이오 종목 드려야죠. 순환매가 도니까 바이오 종목 쪽으로 계속 바이오 종목 갔다가 로봇 마주 갔다가 또 반도체 갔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순환매가 돌기 때문에 다음 종목은 이제 바이오 종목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되고요. 일단 로봇 테마는 지금 진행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전진건설 로봇, 이 종목은 지금 횡보를 하고 있어요. 횡보를 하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지금 박스권에서 이렇게 5만원 전후로 해가지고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계속 횡보를 하고 있는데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마지막 휘날레를 날릴 때 이 종목도 치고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때 수익권에서 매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가져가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종목도 다 수익권에서 매도할 거니까. 그 다음에 HLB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LB를 보시면은 공지가 나왔어요. 공지가 나왔는데 HLB 사이언스하고 합병, 소규모 합병을 한다는 그런 공지가 나왔어요. 합병 비율은 이제 HLB 대 HLB 사이언스 하면은 1대 0.0446318, 소규모 합병입니다. 소규모 합병. 이렇게 이제 소규모 합병을 하는 이유는, 그 근본적인 이유는 아무래도 HLB를 진양곤 회장 및 이제 우호 지분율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지분을 확대를 하려고 하는 그런 의도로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차피 이제 지분을 확대를 하려고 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어차피 주가가 여기가 신청을 하게 되면 이제 급등이 나오니까, 여기서 급등이 나오니까 이렇게 미리 공시를 내 가지고 공지를 내서 지분 확대를 하려는 그런 의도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뭐 큰 악재도 아니고 호재도 아니고 그렇습니다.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매매 동향을 보시면은 외국인들이 37,000주 매도가 나왔고 기관들이 53,000주 매도가 나왔습니다. 오늘 기관 외인들 매도가 나왔습니다. 한 9만 주 정도 매도가 나왔는데 오늘 정규장에서는 뭐 약보합으로 마감했어요. 지금 이제 애프터마켓인데, 그래서 기관하고 외인들이 주가를 자꾸 찍어 누르려고 하는데 주가가 그렇게 빠지지가 않아요. 빠지지가 않는다는 거는 주가가 언제든지 급등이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은 이제 여기서 36,000원 찍고 4만원대 넘었다가 다시 좀 이렇게 횡보를 하는 그런 쌍바닥을 이렇게 바닥에서 쌍바닥을 이렇게 이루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슬금슬금 이제 올라올 것 같아요. 올라오다가 제가 시청을 딱 하면은 급등이 나오겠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번 달에 제가 신청할 확률도 50% 정도는 좀 든다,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이게 재허가 신청은 무조건 해요. 여러분들 한다. 그래서 이번 달 아니면은 뭐 10월달, 11월달, 12월달 셋 중에 하나 하겠죠. 어차피 시간이 가면 갈수록 재허가 신청을 할 확률은 높아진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공매도 헤지펀드들이 공매를 많이 때릴 수가 없어요. 때리면 때릴수록 저가 매수가 계속해서 유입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재허가 신청이 딱 나오면은 그냥 순식간에 급등이 나오면서 공매도 환매수가 하루에 뭐 30만 주, 40만 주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와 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주가가 급등을 하면서 또 이제 대기 자금들, 시중에 대기 자금들도 주식을 서로 살려고 난리가 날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주봉상으로도 저점을 찍고 슬금슬금 치고 올려는 그러한 이렇게 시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4만 원만 안착하면은 뭐 5, 6만 원까지 올라가는 거는 금방이죠. 이 종목은 또 제약 바이오 종목이잖아요. 여러분들 알다시피 제약 바이오 종목은 여러분들 특성상 아시죠? 한번 올라올 때는 또 강력하게 또 치고 올라온다. 강력하게. 이게 월봉인데 제가 보기에는 이번 달은 여기서 이렇게 끝날 수도 있어요. 양봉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끝나고 다음 달 이런 식으로 끝나다가 재허가 신청, 만약에 재허가 신청, 다음 달에 재허가 신청 해버리면 뭐 날아가는 거고, 재허가 신청 하면은 이렇게 날아가 버려요. 날아간다. 날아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회사에서 재허가 신청 무조건 합니다. 여러분들. 재허가 신청은 무조건 해요. 무조건 한다. 그러니까 좀 가지고 가시면은 어차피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가격대까지는 주가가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1차 목표가까지는 저희가 신청하면은 무조건 올라옵니다. 이 종목은 올라와요. 그죠? 이 종목은 원래 이게 빠졌다가 올라오고 빠졌다가 올라오고, 이때도 그랬잖아요. 작년 5월 달에 CRL 받고 그냥, 그죠? 빠졌다가 급등이 나오고, 또 클래스 2 받고 나서 빠졌다가 또 급등이 나오고, 그죠? 다시 빠졌지만 다시 급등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여러분들 이 종목은 이게 리보병용 간암 치료제가 블록버스터 신약이잖아요. 경쟁자가 없습니다. 경쟁자가. 이게 승인이 되면은 주가는 뭐 상상 이상으로 가겠죠. 저는 결국은 승인이 된다고는 보는데, 만약에 이제 이번에도 3차 CRL을 뭐 안 받는다는 보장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1차 목표가 오면 비중을 좀 줄이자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비중으로 절반 이하로 승인까지 승부를 보는 거죠. 그래서 1차 목표가 오면은 비중 일정 부분 줄이고 2차 목표까지 승인 나면 승부를 보자. 어쨌든 이제 두 번에 걸쳐서 CRL을 받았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제 승인 확률이 더더욱 높아지겠죠. 아무래도 더더욱 높아진다. 그래서 지금까지 기다렸기 때문에 뭐 1차 목표가에서 다 팔 수는 없잖아요. 1차 목표가에서 비중 어느 정도 매도를 하고 수익 실현하고 나머지 비중 한 40, 50% 가지고는 나머지 2차 목표가까지 승인의 승부를 거는 거죠. 어차피 이제 승인 나버리면은 주가는 뭐 천정부지로 가버리니까, 그죠? 가버린다. 그래서 저는 이제 결국은 승인은 난다. 저는 그렇게 봐요. 결국은 승인 난다. 왜 그러냐면 지금까지 이게 항암제가 임상 3상을 통과한 항암제가 CRL을 한두 번은 다 걸치더라도 결국은 다 출시를 했거든요. 다 출시를 했어요. FDA에서 결국은 승인을 받았다. 그래서 리보병용 간암 치료제도 CRL을 지금 두 번은 받았지만은 결국은 저는 출시를 한다라고 저는 그렇게 봐요. 출시를 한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면은 이 종목은 정말 어마어마하게 주가 상승이 나올 겁니다. 어마어마하게 주가 상승이 나올 겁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재허가 신청일이 점점 또 가까워지니까 지금 카운트다운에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이번 달부터 어쨌든 카운트다운에 들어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왼쪽 상단에 연락처로 문자 링 신청하셔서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받아가시고, 그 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목표가 받아가시고, 또 그 끝난 다음에 후속주 진행할 거니까 후속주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왼쪽 상단에 연락처로 문자 리딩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핸드폰으로 연락하세요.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주 화이팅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